양평군 유기동물 입양 공고입니다. 공고번호 이백십일 번 유기견은 유월 삼십일 서종면 두터골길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체중이 칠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육 개월령의 아기 강아지입니다. 공고번호 이백십육 번 유기견은 칠월 육일 강상 일일구 안전센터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체중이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사, 오 개월령의 온순한 아기 강아지입니다. 공고번호 이백십칠 번 유기견은 칠월 육일 지평면 망미리 인근에서 구조된 강아지로 체중이 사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경계가 있는 편입니다. 공고번호 이백십구 번 유기견은 칠월 육일 지평면 망미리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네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경계가 있는 편입니다. 공고번호 이백이십 번 유기견은 칠월 칠일 강상면 병산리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 시바견으로 나이는 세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사람을 좋아하고 잘 따릅니다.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사전 연락 후 유기동물 보호센터를 방문해 주시고 방문하실 때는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유기동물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.